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후순위 수익증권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어, 이름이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어렵기도 하고. 사실은 이제 이런 투자 용어들이 굉장히 좀, 어, 생소하거든요. 그죠? 평상시에 쓰는 말이 아니니까. 근데 잘 들어보면 이 어떤 그 특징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게 투자 상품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령 예를 들면 미래에셋 아시아 퍼시픽 소비성장 펀드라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미래에셋 자산운용사에서 만든 아시아에 투자하는 어, 퍼시픽 수출 무역에 투자하는 그런 펀드라고 보시면 되는 것처럼 이렇게 투자 상품은 이름에 그 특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후순위 수익, 수익증권도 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후순위, 앞에 선순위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 선순위 다음 두 번째 순위를 가지고 있는 수익, 수익을 보장하는 증권이다 라고 하는 걸, 증권이라고 하면 권리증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수익 다음으로, 수익권자 다음으로 두 번째 순위로 수익을 보증하는 증권이다 라고 하는 것의 이름이 후순위 수익증권이라고 이름을 이제 지어 놓은 거예요. 마치 미래에셋 아시아 퍼시픽 소비성장 어, 주식 일 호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것에 대한 후순위인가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어, 자, 어, 근저당 설정하고 같은 어떤 수익을 주는 이런 권리, 뭔가 담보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잠깐 여기 설명을 드리면 우리는 어차피 부동산에 대한 얘기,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상이 되는 부동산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부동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부동산의 권리를 우리가 이제 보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땡땡땡 자산신탁이라고 하는 신탁사가 이 부동산의 권리를 일 순위로 가지고 왔어요. 이유는 다양하게 있겠죠. 어쨌든 이 대상 부동산의 일 순위를 우리 자산신탁사가 명의를 갖고 와서 무언가 보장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모든 부동산 개발은 신탁사를 통해서 자금관리 신탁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부동산에 대한 이 주인은 현재 신탁사가 일 등으로 이제 선정이 돼 있고요. 자, 보통 백억짜리다. 그러면 오십에서 육십억 정도, 오십, 육십 퍼센트를 담보대출을 보통 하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이 자산신탁에서 백 퍼센트 잡는 것이 아니라 오십, 육십 퍼센트를 얘네가 잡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누군가가 또 제이의 권리를 갖겠죠. 그걸 가지고 후순위권자가 내가 선순위권자가 점유하고 남은 나머지 권리에 대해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권리예요. 보통은 일 순위는 일 금융권에서 대출을 해주면서 어, 땡땡 자산 신탁사야, 너가 우리를 대신해서 이 돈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관리해주고 네가 우리가 돈을 다시 회수할 수 있도록 네가 어, 관리 감독 운영을 좀 해줄래? 라고 해서 일 순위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나머지는 이 순위, 그 건물에 대한 소유권을 가진 사람이 내가 이 빚을 다 갚으면 너 이거 선순위 물건을 해지해주고 이 순위가 일 등이 일 순위가 될 수 있게 네가 나 보장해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위권은 대부분은 이 건물의 원래 기획자이자 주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는 이 사람이 어딘가에서 돈을 빌리기 위해서 일 순위 다음으로 우선권을 주는 경우도 있겠죠. 어찌하였든 가장 일 순위 다음으로 권리를 받아올 수 있는 권리를 어, 의미하는 거고요. 후순위 수익증권을 발행을 통해서 소유권을 인정받는 역할을 하고요. 근저당 설정하고 동일한 효력을 갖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후순위 수익증권을 가지고 대출을 받기도 해요. 우리가 선순위만 대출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후순위 수익증권이라고 하는 것은 근저당 설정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라고 하는 거를 어 이제 확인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그, 이 후순위 수익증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개발신탁이라는 걸 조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개발신탁이 뭐냐면 개발하기 위해서 뭔가 맡겼다 이런 뜻이죠. 개발하기 위해선 토지를 보통 맡기잖아요. 토지 위에 건물을 짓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토지를 신탁하는 경우가 많, 많아요. 토지를 담보로 그 위에 부동산을 올릴 수 있는 돈을 빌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걸 다른 말로 토지 신탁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 개발신탁이라는 건 부동산의 소유자인 위탁자, 개발자가 부동산의 효율적인 개발을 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신탁회사에 신탁 맡겨요. 그리고 신탁회사는 신탁계약에 따라서 신탁, 신탁회사가 이 부동산 개발회사보다 신용도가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용을 보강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해오게 됩니다. 그래서 개발 자금을 조달하기도 하고 사업 인허가, 설계, 감리, 시공사의 선정, 건축물의 건설, 임대, 분양, 준공, 다양한 수익의 정산, 이 모든 일체의 부동산 개발 사업을 이 신탁사가 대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발생하는 분양 수익 또는 임대 수익을 어, 신탁사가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그, 어, 투자해준 회사의 빚도 갚고 또 이제 개발사에게 수익을 지급해주는 역할도 하는, 관리를 해주는 총괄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신탁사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개발 사업의 대상이 되는 신탁 부동산이 대부분 토지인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토지 신탁이라고 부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채무자는 뭘까요? 개발자겠죠. 그죠? 이 개발자가 신탁회사에 내가 갖고 있는 토지를 맡깁니다. 그럼 이 신탁사는 자기네 신용을 보강해서 이 은행, 이 은행에게 어, 그 신용 보강을 해주고 이 은행이 이 부동산 하는 업자에게 돈을 대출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대, 돈을 해온, 빌려온 이 대출업자는 이 채권자, 즉 은행에게 일 순위 수익권자를 지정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일 순위 수익권, 수익권자를 돈을 대신 받아주고 관리해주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게 바로 신탁사입니다. 이 일 순위가 돈을, 이 책, 은행이 돈을 빌려줌에 있어서 은행이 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신탁사가 모든 관리와 수익과 정산을 모두 신탁사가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걸 정산해서 은행에 돈을 갖고 나면 이 권리를 다시 개발자에게 넘겨주는 역할까지 모두 신탁사가 공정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신탁은 왜 필요할까요? 그쵸? 그냥 은행이 근저당 설정해서 빌려주면 되잖아요. 근데 신탁사가 왜 필요하냐면요. 자, 근저당 설정하는 걸 저당 설정이라고 합니다. 이 저당 설정은 뭐냐면 그냥 우리 말대로 등기부에 설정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상환하지 않게 되면 이 법원의 경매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돈을 회수해야 되거든요. 팔아서 이렇게 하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장기간 소요되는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매라고 하는 폐쇄 시장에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사실 가격도 제대로 받을 수가 없고 이, 이 가격이나 절차가 굉장히 경직돼 있고 이 경, 경, 뭐랄까 그 경매, 경락일도, 경락일이 정해지는 것부터 굉장히 그 프로세스, 정부가 정해진 프로세스에 딱 경직돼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 처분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거, 이 회사가 파산하게 된 파산재산에 포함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 회사가 땅 주인이 파산했어요. 이 건물까지 파산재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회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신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신탁 등기, 소유권 이전이 이 개발회사 게 아니에요. 신탁사 거예요. 그래서 개발회사 회사가 파산하더라도 이게 파산재산에 포함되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결국 개발회사가 망하더라도 이 신탁재산의 후순위, 선순위 수익증권이든 후순위 수익증권이든 수익증권을 할 경우에는 이 파산재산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탁회사에 관리하고 보존하기 때문에 만약에 부실이 생기더라도 그냥 공매 처분을 하면, 해버리면 돼요. 절차가 간편하고 단기간 소요되고 일반 공개시장에 비해서 공매시장은 굉장히 열려있는 시장이고 가격도 사실은 굉장히 잘 받을 수 있는 융통성이 좋은 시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은행에서는 이 신탁회사를 위탁할 때 돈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편리성과 안정성 때문에 이 신탁사를 선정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럼 후순위 신탁은 안전할까요? 라고 말씀드리면 자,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물건 가액이 있죠. 선순위 이 증권 가액을 빼요. 물건 가액에서. 그럼 후순위 증권 가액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신설동 예를 들면 구십칠억 가액에서 육십오억의 선순위를 빼면 삼십이억이 돼요. 그쵸? 단순 가액의 경우 그냥 건물값만 계산을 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수익을 낸 아이템이 탑재가 될 경우에는 또 다르게 평가받을 수 있어요. 자, 사 퍼센트 월세를 받는다고 가정하잖아요. 네, 수익을 가정한다고 보면요. 건물가액은 이천억, 이백, 아, 사 퍼센트 월세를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건물가액은 이백억이 넘게 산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부동산의 가치는 어떤 수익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가가 그 건물의 가치로 결정이 되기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단순 건물 가액만 가지고 계산을 해서 투자를 받게 되잖아요. 이 담보 안에서 물건을 받잖아요. 그러면 비교적 이런 이 수익 활동을 하고 있는 건물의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후순위 수익증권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안전하게 보장받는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남다른 생각만이 원하는 수익을 가져다 준다. 이게 우리의 철학 아닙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아이템을 가지고 그것을 수익을, 부동산 물건을 극대화하는 이런 현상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월세 수익이 건물 가치의 사 퍼센트를 가정일 때를 보통 계산을 합니다. 자, 우리 용두동에 있는 물건들을 이제 일 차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삼십억까지 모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차고 나면 이 차 모집을 넘어가요. 그래서 일 차 모집까지 보면, 자, 저기, 거기에 저희가 에어비앤비를 하거든요. 자, 서울에 외국인이 천만, 천오백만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이천삼십 년까지 오세훈 시장이 삼천만 외국인을 들여온다고 해요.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주로 에어비앤비를 이용하거든요. 그런데 이, 에, 이 사람들이 주로 들어오는 게 가족 단위로 들어옵니다. 혼자 여행하는 이런 게스트하우스를 원하는 게 아니고요. 어, 약간 투룸, 좀 넓은 호텔, 이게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투룸 형태, 쓰리룸 형태의 게스트, 어, 저기, 에어비앤비를 굉장히 많이 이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주로 어디를 왔다 가느냐라고 하면요. 서울에 주로 머물러요. 그것도 동대문, 중구, 인사동, 강남 이런 데를 주로 머물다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쪽 지역에 에어비앤비가 굉장히 수요가 부족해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에어비앤비 회장을 불러가지고 서울을, 어, 외국인 특구로 하겠다. 아직 한번 원맨쇼를 한번 했잖아요. 불러다 초빙해가지고. 그것처럼 서울은 외국인 관광객, 외국인들을 유치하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많이 풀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수익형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불법이에요. 근데 주거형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합법이에요. 주거형 빌라는 합법이에요. 그 다음에 상업시설은 불법이에요. 근데 아파트도 합법인데 아파트는 입주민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에어비앤비가 잘 되기 위해서는 상업, 이, 그 주거형 빌라라던가 주거형 오피스텔로 승인난 건들이 합법이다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강남이나 기타 등등에서 사실 뭐, 어, 오피스텔을 개조해서 이렇게 에어비앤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다 불법입니다. 그런데 벌금이 좀 미미해요. 몇 천만 원만 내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오피스텔 개조해서 하는 거예요. 벌금을 한 번, 두 번, 세 번 맞는다 해서 뭐 손해, 그거보다 더 높은 이제 가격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우리 용두동 건에 거기는 투룸이고요. 거실 분리형 투룸에 이 투룸의 경우에는 아, 이제, 어, 가격이 좀 제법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용두동은 동대문, 그러니까, 어, 중구와 동대문 중간에 있는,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실제로 많이 찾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들어오면 광화문 쪽으로 들어오고 인사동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교통도 인사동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편리성이 좀 있습니다. 자, 저희 건물의 경우에는 요 밑에 노란 게 부킹률이에요. 그 다음에 요 위에는 건물 가치예요. 부킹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면 건물 가치는 육십이 퍼센트고요. 부킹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면 백삼십삼억, 팔십 퍼센트는 백오십육억, 백 퍼센트는 이백사억까지 부킹률이, 부킹률에 따라서 이 건물 가치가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킹률 백 퍼센트일 경우에 월수익이 육천팔백만 원 정도고 가치평가가 이백사십, 칠십 퍼센트는 백삼십삼억 정도 되니까 이 용두동의 건물 가치는 약, 어, 백사십삼, 백삼십삼억부터 백오십육억 요 언더에서 결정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언더에서 결정이 된다고 해서 파느냐? 저희가 팔 수도 있고 이걸 다르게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가 올라서 파는 것도 있고 담보력을 갖추고 현금화해서 다른 수익 활동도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활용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을 이제 비교할 때 우리가 무조건 수익을 내서 판다 이 개념으로 접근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가치가 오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치를 오를 수 있는 물건에 겨우 우리는 삼십억 정도밖에 자금을 조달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어, 수익증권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저희가 일 차로 발행하는 용두동 물건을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확실한 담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담보부 금전대차. 무엇을 담보부로, 담보부를 조건으로 하는, 담보를 조건부로 하는 금전대차, 금전을 빌려주는 계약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예요? 얘는 후순위 수익증권하고 동일합니다. 실제 저희가 발행받은 후순위 수익증권에 얘가 금전대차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후순위 수익증권은 근저당 설정과 같은 법적 효력을 갖는다고 말씀드렸죠? 똑같습니다. 그런데 후순위 수익증권이 근저당 설정보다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 토지주가, 건물주가 어, 망했어요. 그래도 이 후순위 수익증권은 그 건물주가 망한 것에 수익증, 그 뭐랄까 파산 재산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직접 어, 그 건물주의 근저당 설정을 하는 것만큼이나 안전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담보부 금전대차 계약이란 금전을 빌려가서 갚지 않을 경우 담보로 제공한 물건을 대신 양도한다는 그런 계약서예요. 그러니까 결국 현금 교환력이 좋은 계약서라고 보면 되고요. 우리가 어, 후순위 수익증권을 이미 블랙골드가 발행을 하고 있고 여기에 금전대차 돈을 빌려주는 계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확실한 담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담보부 금전대차 또 후순위 수익증권, 담보부 금전대차는 이꼬로 후순위 수익증권 이꼬로 금전, 근, 근저당 설정 이렇게 하나로 묶여지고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드려 봤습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고요. 어, 요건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